일 분만 들으면 달과 육펜스 읽은 척할 수 있어. 영국의 잘나가던 증권맨 찰스 스트릭랜드. 어느 날 가족도 직장도 다 내팽개치고 갑자기 사라져버려. 이유도 설명 안 하고 갔어. 그냥 자기 안에서 끓어오르는 예술적 충동에 모든 걸 건 거야. 그림을 그리고 싶다는. 파리에서 그는 가난과 굶주림 속에서도 미친 듯이 그림만 그려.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타인에게 상처를 주면서까지 오직 예술에만 몰두하지. 사람들은 그를 이해 못하지만 점차 묘하게 끌려 들어가. 그의 그림은 거칠지만 강렬하고 말로 설명 안 되는 어떤 힘이 있어. 결국 스트릭랜드는 남태평양 타히티로 건너가 대자연 속에서 자신의 예술 세계를 완성해. 그리고 그곳에서 생을 마치지만 죽고 난 뒤에야 천재로 인정받아. 작가 서머싯 몸은 달빛 세계의 마력에 끌려 육펜스 세계를 탈출하는 주인공을 통해 꿈과 현실의 싸움을 그리고 있어. 사람들은 모두 달을 바라보지만 발밑에 육펜스를 줍지 못한다는 메시지가 무겁게 다가올 거야. 언젠가 우리도 달을 향한 한 걸음을 내디딜 수 있을까?